안녕하십니까. 광주 동구 남구을 국회의원 이병훈입니다. 안전사고 예방과 안전복지문화 향상에 항상 힘쓰고 계시는 대한안전연합의 사무실 이전을 축하드립니다. 우리 정현민 회장님 그리고 사무국 직원분들께 고생이 많으셨다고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안전연합은 제가 알기에 지난 2년 동안의 코로나 팬데믹 과정에서도 취약계층 후원, 또 안전문화 확산을 위한 활동을 멈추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환경 정화 활동도 하고 또 안전 전문가 양성을 위한 노력도 끊이지 않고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벤자민 프랭클린은 불신과 주의는 안전의 부모라고 했습니다. 사고는 방심을 먹고 살지요. 또 예측 불가능한 순간에 우리의 일상을 무너뜨립니다. 대한안전연합이 만들어가는 세상은 안심하고 일상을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만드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안전연합이 지금처럼 앞으로도 위험을 예견하고 작은 구멍이 큰 구멍이 되는 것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새로운 것에 둥지를 튼 만큼 대한안전연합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사무실 이전 개소식을 축하하기 위해서 발걸음을 마다하지 않으신 내외 귀빈 여러분, 또 시민단체 관계자 여러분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